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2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코인은 1인치 네트워크입니다. 그동안 폭등했던 코인들을 놓쳐서 아쉬워하셨던 분들 1인치 네트워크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게 됐습니다. 현재 폭등이 나오기 전 단계에 머무르고 있어요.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서 잘 대응만 해낼 수 있다면 크게 크게 상승했던 코인들처럼 대폭등을 기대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폭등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매수는 어디서 해야 하는지 대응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 한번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좋은 코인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낼 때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시장의 원리까지 다양하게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직접적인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매매기법으로 분석한 코인들은 이렇게 항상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매매기법을 배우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참고하셔도 수익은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기법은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100% 무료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기법이 필요하신 분이나 소통방에서 실시간 신호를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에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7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와 매매기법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개별 대응이나 지금 당장이 급하신 분들은 7번과 함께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시면서 시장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그럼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실력과 수익 모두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면 단기 평선 아래서 저점 매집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에 보이는 박스권이 전부 매집 구간이에요. 그렇다면 이것이 수렴하고 있다가 언제쯤 발산할 수 있을까를 알아봐야 되는데 이것 또한 기법으로 캐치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매도 추세가 끝나고 매수 추세로 전환되는 시점인 골든크로스. 여기 보시면 세 가지 선들이 모두 수렴하면서 골든크로스를 준비하고 있죠. 만약에 여기서 이 추세가 확실하게 매수 추세로 전환되면 10% 이상의 급등이나 이평선을 테스트하려는 매집봉이 계속해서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손절 원칙은 짧으니까 손익비가 정말 좋죠. 4시간 봉을 보시면 단기 추세도 안정적으로 회복했고 1시간도 보시면 매수 추세를 잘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0분에서는 기법의 맨 아랫선에서 지지하고 있죠. 그럼 타점 나왔습니다. 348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손절은 무조건 마이너스 3% 이탈 시 손절, 이것만 원칙적으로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심플하죠? 손익비 좋은 매매를 이런 식으로 반복하다 보면 우리에게 수익은 반드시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익절을 하지 않고 욕심을 부리거나 손절을 지키지 못해서 손실이 깊어지는 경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지금부터 습관 들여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게 되실 거예요. 제가 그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오늘 영상 내용이 아직 이해가 안 돼서 좀 더 공부하고 싶다거나 시간이 안 돼서 차트 볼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 매수가와 손절가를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연습하셔도 좋습니다. 매매기법이나 소통방 운영은 모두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7번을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안내드리고 있고요. 기법을 받으셨다면 하루에 30분만이라도 꼭 복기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스스로가 추세를 확인하고 대응하는 감각이 훨씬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럼 항상 공부하시면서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